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또 저와 같이 영어 공부를 하기 바랍니다. 벌써 레슨 5네요. 5단원이고 What's wrong? 무엇이 문제니? 뭐 그 뜻입니다. 첫 차시인데 보통 첫 차시에는 할 게 굉장히 많더라고요. 대교 교과서 쓰고 있고요. 66에서 69쪽입니다. 과정 6학년 과정입니다. 자, What's wrong? What's wrong은 이제 너 무슨 문제 있어? 그 뜻입니다. 만약 어디가 아프거나 아니면 뭔가 고민이 있거나 스트레스를 받았거나 할 때 What's wrong? 뭐 이런 말 쓰죠. 그 다음에 여기 나온 단어들이 쭉 있는데 좀 우리가 평소에 안 쓰는 단어들이에요. 근데 이제 생소한데 이것은 이제 우리가 혼자 살 수 없으니까 옆에 사람을 이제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에서 이런 단어에 집어넣은 것 같아요. 자, health condition. 자, 두 가지 단어인데 한 번에 씁니다. health란 것은 H-E-A-L-T-H. health란 것은 건강이죠, 건강. 그 다음에 condition, C-O-N-D-I-T-I-T-I-O-N. condition은 무슨 맨날 맨날 컨디션 컨디션 하니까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상태? 어떤 상태? 지금 현재 너의 상태. 그러니까 health condition 하면은 건강 상태. 뭐 그렇게 표현은 되겠죠? 네, 여기 이제 문장이 나오네요. 이제 실제 이제 문장을 얘기할 때는 이런 말을 쓰면 되죠. I, 나는, have, 뭔가 이제 갖고 있다. A headache. 나는 지금 headache를 갖고 있다 뜻입니다. headache란 뜻은 뭐냐면은, 자, 보세요. head, head가 머리죠, 머리. 머리 플러스 ache. ache에서 뭐 통증, 머리 통증에서 머리가 아프다 그런 거죠. stomach ache 하면은 뭐 위가 아프다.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어떤 말에 ache란 말을 붙이면은 뭔가 거기가 이제 안 좋다 그 뜻이죠. 그러니까 I have a stomach, headache 하면 머리가 아프다. I have a stomach ache. 위가 아프다. 우리 보통 머리도 아프고 위도 아프죠. 그렇죠? 보겠습니다. Better. Better란 말은 낫다. 뭔가 대문자 쓰면 모르겠는데 better. 뭔가 병이 낫다. 나 이제 건강해졌다 그 뜻입니다. I feel better 하면 나는 좋아진 것 같아. 뭐 그 뜻이죠.
Take some medicine 있습니다. Take. 우리가 이제 take란 말을 굉장히 많이 써요. Take. Take는 보통 받다. 무엇인가 물건을 받는 거예요. Give and take란 말 했죠. Give 주고 받다. 뭐 그 뜻 그런 말 많이 쓰죠. Take 받는데 받다. Some 약간의 medicine 약을 받다. 쉽게 말해서 약을 먹다 뜻입니다. 먹다. 약을 먹어라 그 뜻입니다. Medicine M-E-D-I-C-I-N-E medicine 그게 약이죠, 약. 그쵸? 약을 먹다 그 뜻입니다. 약을 먹어라. Take some medicine. 약을 먹어라 그 뜻입니다. 오늘은 조금 평소에 쓰는 단어들이 아니에요. 그쵸? Medicine 같은 말들. 자, a cold, a cold, a cold. 자, cold란 말은 이제 우리가 당연히 이게 좀 알고 있죠. 아, 춥다. It's a cold 하면은 날씨가 춥다 그 뜻인데 I have a cold 하면은 추운 게 내가 걸린 거니까 뭡니까? 감기죠, 감기. 나 지금 감기 걸렸어 하면은 I have a cold란 표현 씁니다. 자, 감기에 걸렸으니까 이제 병원에 가야겠죠. 병원에 가야 되는데 여기서는 보면은 go see a doctor란 말을 자주 쓴다 하더라고요. 우리는 이제 한국 사람들이니까 병원에 가라 해요. Go to the hospital이란 말 쓸 것 같은데 교과서에서는 보니까 그런 말은 쓰긴 쓰는데 더 잘 쓰는 표현은 go 가라, see 가서 봐라 이 말이죠. 누구를 봐야? A doctor 의사를 doctor 의사 선생님을 만나세요 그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의사 선생님 만났어요. 만났더니만 증상이 어떠냐 물어보면은 I have a fever, fever, fever란 말. fever. 이 단어 처음 본 사람 많이 있을 거예요. Fever. Fever란 말은 나 지금 열난다. 아, 열난다 표현은 그냥 열이 있다 뜻입니다. 열. 그러니까 I have a fever 하면 열이 난다는 뜻이고 여기서 fever는 그냥 열이라는 뜻이죠. 나 지금 열나 뭐 그 뜻이죠. Fever. 이런 말 처음 들어봤죠? Fever. 자, 그리고 still. Still이란 말은 계속. 나 지금 계속 뭔가 이제 계속 I have fever still. 그래서 이제 나는 지금 계속 열이 난다 했을 때는 그렇게 still이란 말 쓰면 되겠죠? 자, 계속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특이한 말이에요. Felt나요. Felt. F-E-L-T. Felt. I felt. 이게 뭐냐면은 느꼈다.
뭔가를 느꼈다. 과거형이죠. 그러면 현재 느끼다 뜻은 뭐예요? feel이죠, feel. feel이란 말은 우리가 많이 들어봤죠. feel. 너 feel 충만해 하면 뭐 나 지금 느낌 뭐 많이 갖고 있어 그 뜻이죠. 나 feel, feel 충만 뭐 그 뜻입니다. 자, 이 feel에서 나온 단어인데 이 느낌이 feel, feel 때 느낌, 느꼈다 뜻인데 아, 느끼다, 느끼다. 이제 현재형이죠, 현재형. 근데 이거 과거형을 고치면은 과거형은 felt죠, felt. 느꼈다 뜻이죠. 우리는 보통 어떤 말에 동사에 ed를 붙이면 이제 과거형을 표현하는데 이거는 불규칙한 거죠. 이거 그래서 영어가 어렵다는 게 이런 불규칙이 많을까요? 적을까요? 불규칙이 많다. 그죠? 불규칙이 많으니까 여러분들 영어가 어렵게 느껴지는 겁니다. 하지만 많아봐야 얼마나 많겠습니까? 자, 그래서 영어가 어렵게 느껴지는 것 뿐입니다. Felt. A runny nose, runny nose. 자, 보세요. 자, run. Run은 run이죠, run. Run. 뛰다죠, 뛰다. Runny. 계속 뛰고 있는 거죠. 뛰고 있다. 뛰고 또 뛰고. 뭐가, 어떤 게 뛰냐? Nose. 코가 뛰고 또 뛰어요. 그게 어떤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이제 코를 이렇게 그리면은, 아니, 코가 맞나 모르겠네. 콧물이 막 계속 뛰고 뛰는 거죠. 계속 콧물이 그냥 막 계속 흐르는 거죠. 우리가 이제 코감기 걸리면 있게 되죠. 콧물이 그냥 계속 나오는 거죠. 코에서. 그렇죠? 엄청 고통스럽죠. 그러니까 코가 nose가 runny 뛴다 이 말이에요. 뛴다. 계속 뛰고 또 뛴다. 그러니까 콧물이 흐르다. 콧물이 흐르다. 자, 그래서 영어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런 이렇게 뜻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도 있죠. Runny nose는 이제 딱 보면 아, 이게 뭔가 이제 콧물이 흐르고 있구나, 코가. 하면 쉽습니다. Symptom. 자, 이런 말 우리 평소에 처음 듣는 말이겠죠. Symptom. Symptom, symptom 하죠. Symptom. 자, symptom은 뭔 뜻이냐면은 이제 모든 병의 증상? 증상. 이 말이 어렵는데 What's your symptom? 뭐 너의 증상은 뭐야? 뭐 증상 어떻게 되십니까? 의사 선생님 물어보는 거죠. 그러니까 뭐 runny nose 하면은 콧물이 흘러요. 이것도 다 이제 이 symptom에 들어가는 거죠. 아까 전에 headache, stomach ache, 그다음에 fever, I have a fever. 그게 전부 다 symptom이죠. 그러니까 증상, 그걸 전부 다 포함하는 말이 이게 symptom입니다. 예, 아까 전에 뭐 headache, headache, 그다음에 여기 보면 이제 runny nose, Runny nose, runny nose. 그 다음에 fever, 아까 전에 fever, 열, 열난다. Runny nose. 이런 게 전부 다 이제 이게 symptom이죠. 그러니까 큰 증상, 증상은 뭡니까? 물어보는 겁니다. 이런 말 잘 평소에는 안 쓰지만 <laughs> 가끔 나와요. Symptom. 그 다음에 gesture, gesture, G E S, gesture, gesture. Gesture는 뭐 몸짓이죠, 몸짓. 몸짓. 뭐 이런 말이 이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몸짓, 몸짓을 이렇게 하다, 제스처를 해라 말입니다. 교과서 66에서 69쪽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벌써 이제 새로운 CD를 넣었습니다. 보니까 1, 2, 3, 4까지가 CD가 1이었네요. 지금 CD2입니다. 레슨 5입니다. 첫째 시간. 교과서 그림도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What's wrong? 해가지고서 아픈 친구의 조언을 구해봅시다. 그 뜻입니다.
Let's start.
아픈 친구에게 조언해 준 적이 있나요? 그 뜻입니다. 이번 시간에 이제 배울 단어들 나옵니다.
Cold,
Cold, 아까 얘기했다시피 이제 춥기도 하지만 몸이 감기가 들렸다. 그렇죠?
fever,
뭐 열이 난다.
fever, headache,
두통, headache, 두통이죠. 네, 그 다음 runny nose,
runny nose, runny nose,
콧물이 계속 난다 그 뜻이죠.
stomach ache,
자, stomach, stomach면 이제 우리가 배죠, 배, stomach, stomach ache 하면은 위통, 배가 아프다 그 뜻이죠.
stomach ache.
Look and listen.
일단 한번 들어보세요.
Emily, let's go home together.
Thanks, Ryan.
What's wrong?
I have a cold.
Oh, go see a doctor.
Okay.
What's the problem?
I have a fever. I have a headache, too.
Take this medicine.
Okay, Mom.
Go to bed early. Good morning, Ryan. How are you feeling today?
I feel better today, Mom.
You still have a fever. Stay home today.
Oh, no! I have Minjun's birthday party today.
네, 뭔가 좀 안타까운 상황이죠. 우리 대본을 보면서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Emily, let's go home together.
에밀리, 같이 go home, 집에 가자. 그 뜻이죠.
Thanks, Ryan.
고마워, 라이언.
What's wrong?
뭐 에밀리가 이제 표정이 안 좋으니까 What's wrong? 무슨 문제 있어?
I have a cold.
감기 들린 것 같아.
Oh, go see a doctor.
그렇죠. 여기서 이제 go see a doctor란 말 나오죠. 가서 의사 선생님 만나봐야겠어. 뭐 병원에 가봐 그 뜻이죠.
Okay.
알았어.
What's the problem?
라이언스 엄마는 이제 What's wrong 대신에 What's the problem 이란 말을 썼습니다. 뭐 같은 뜻입니다. 뭐 문제 있니?
I have a fever.
라이언도 병이 걸렸네요. I have fever. 뭐 열이 나는 것 같아.
I have a headache, too.
아, 엄마한테 하는 거죠. 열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I have a headache. 아, 두통도 있어요.
Take this medicine.
제 라이언 엄마는 take, 먹어라. This medicine. 이 약을 한번 먹어봐. 그 뜻이죠.
Okay, Mom.
아, 고마워요.
Go to bed early.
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Go to bed. Go to bed는 이제 잠자리에 들어라. Early. 좀 일찍 자. 그 뜻이죠.
Good morning, Ryan.
아침에 일어났죠. Good morning, Ryan.
How are you feeling today?
How are you feeling today? 지금 현재 feeling, 뭐 ing를 붙이면 지금 상태 물어보죠. How are you feeling today? 오늘 느낌이 어때?
I feel better today, Mom.
I feel better. Better란 말, 뭐 어제보다 좋아졌어요. 그 뜻이죠. I feel, 나는 느꼈다. Today, 오늘 더 좋게 느꼈다. 그 말이죠. 엄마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엄마.
You still have a fever.
근데 열을 재보니까 you still, 아까 still이란 말은 뭐 계속 뭐 한다는 뜻이었죠. 계속, 너는 계속 have a fever, 열이 있구나.
Stay home today.
집에서 오늘은 좀 쉬길 바래. stay는 있길 바래. 그 뜻입니다.
Oh, no.
안 된다는 거죠. 안 되는데.
I have Minjun's birthday party today.
I have 민준's birthday party가 난 지금 있다. 그 뜻이죠. 오늘 있네요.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I have Minjun's birthday party today.
자, 한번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들어보면 한번 귀에 쏙쏙 들어올 겁니다.
Emily, let's go home together.
Thanks, Ryan.
What's wrong?
I have a cold.
Oh, go see a doctor.
Okay.
What's the problem?
I have a fever. I have a headache, too.
Take this medicine.
Okay, Mom.
Go to bed early. Good morning, Ryan. How are you feeling today?
I feel better today, Mom.
You still have a fever. Stay home today.
Oh, no! I have Minjun's birthday party today.
자, 여러분들 귀에 잘 들어오죠? 체크하는 게 있네요. 체크. 라이언은 감기에 걸린 에밀리에게 어떤 조언했나요? 뭐, go see a doctor. 병원에 가라 뜻이죠. 라이언 엄마 라이언에게 어떤 조언했나요? Take this medicine이죠. 약을 먹어라 뜻이죠. 그 다음에 stay at home. 집에서 좀 쉬어라 그 뜻입니다.
Listen and repeat.
자, 대화를 듣고 따라해 말해봅시다.
I'm home.
What's wrong?
I have a cold.
Take this medicine.
Okay, Dad.
자, 대본을 보겠습니다. 굉장히 짧은데요.
I'm home.
나 집에 왔어요.
What's wrong?
무슨 문제 있니?
I have a cold.
감기 들린 것 같아요.
Take this medicine.
아빠가 이제 이 약을 한번 먹어봐.
Okay, Dad.
고맙습니다. 그 뜻이죠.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I'm home.
What's wrong?
I have a cold.
Take this medicine.
Okay, Dad.
네, 그 다음 장면 보겠습니다. 장면 2. 일단 들어보세요.
What's the problem?
I have a runny nose.
Oh, go see a doctor.
Okay, I will. Thanks.
자, 이것도 좀 짧은데 보세요.
What's the problem?
What's the problem? 무슨 문제 있어?
I have a runny nose.
콧물이 자꾸 흘러.
Oh, go see a doctor.
병원에 한번 가봐. 가서 의사 선생님 만나봐.
Okay, I will. Thanks.
자, I will이란 것은 내가 그렇게 하겠다 그 뜻입니다. 오케이, 알았어. 그렇게 할게. 고마워. 그 뜻입니다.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What's the problem?
I have a runny nose.
Oh, go see a doctor.
Okay, I will. Thanks.
네, 그 다음 69쪽으로 가겠습니다.
Listen and do.
자, 대화를 듣고 알맞은 증상의 번호를 쓴 후 그 인물에게 한 조언과 연결해 봅시다.
1.
What's wrong?
I have a cold.
Oh, go see a doctor.
2.
What's the problem?
I have a headache.
Go see a doctor.
3.
What's wrong?
I have a runny nose.
Take some medicine.
4.
What's the problem?
I have a fever.
Take some medicine.
네, 그럼 같이 한번 해볼까요? 자, 이게 있죠. 이렇게 쓰면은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여기 있죠. 첫 번째 거. 그죠? 그리고 이렇게 연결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I have a headache. 네, go see a doctor. 됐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I have a runny nose, runny nose. Take a medicine 이었죠? 자, 네 번째는 I have fever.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한번 맞았나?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1.
What's wrong?
I have a cold.
Oh, go see a doctor.
이렇게.
2.
What's the problem?
I have a headache.
Go see a doctor.
이렇게.
3.
What's wrong?
I have a runny nose.
Take some medicine.
이렇게.
4.
What's the problem?
I have a fever.
Take some medicine.
자, 이렇게 됐죠?
자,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What's wrong?
I have a cold.
Oh, go see a doctor.
자, 두 번째,
What's the problem?
I have a headache.
Go see a doctor.
세 번째,
What's wrong?
I have a runny nose.
Take some medicine.
네 번째.
What's the problem?
I have a fever.
Take some medicine.
자, 오늘은 그렇게 평소에 많이 쓰지 않는 그 단어들이 나왔는데, 이번 단어 자체가 그런 단어들이네요. 이제 만약에 여러분들 만약에 외국 갔을 때 몸이 아프거나 그럴 때 빨리 병원에 가야겠죠. 그래서 그때 쓰는 단어들이니까 조금 생소하더라도 좀 잘 배워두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배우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